자, 아무튼 예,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룰렛으로 전차 특집 신청으로 우리 노병장님이 삼공비를 신청하셨기 때문에 네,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탱크는요, 똥입니다. 미리 말하면 똥이에요. 스티비가 조금 더 높을 텐데 아마 디피엠은. 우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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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최대 세팅을 한 거예요 지금 삼공비가. 이렇게 하면은 한방 데미지가 삼백구십이고 일반탄 관통력이 이백사십팔이죠. 좀 낮아요. 일반 중형 전차들 치고 일반탄 관통력도 낮습니다. 사백, 이백사십팔로 낮고, 골탄이 관통력이 삼백 분이 안 돼요. 성작탄으로. 쓰레기죠. 예. 고폭탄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고요. 자, 연사력은 이게 딜 세팅 다 한 거예요. 장전기, 수직안정기, 환풍기 달고 음식 먹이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추가 이키까지 달고요. 하면은 딱 육 초 나와요. 이거 안 달면 뭐 육 점 일 초 나오는데 뭐 아무튼 약간 차이 있습니다. 부항각은 팔 도, 위로는 이십 도, 조준시간 일 점 칠 초, 명중률 영 점 삼이, 디피엠 삼천구백. 그러니까 주포 성능만 보면은 별로 안 나빠 보이는데 관통력이 지랄을 할 겁니다 아마. 예. 일반탄, 골탄 전부 다 관통력이 낮기 때문에 좀 욕 나와요 타다 보면은. 체력은 천구백으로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요. 차체 장갑도 거의 없는 수준이고 포탑 장갑도 네 이래요. 그냥 본인을 일반탄으로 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해치 겁나 크고, 음. 포방패는 그나마 좀 단단한데 삼공비가 포방패 옆쪽에 이 볼때기 부분, 그리고 차체는 뭐 다 뚫린다 보면 어깨도 뚫리고, 그나마 이 상판 중에 조종수 해치 근처에 있는 상판은 경사 때문에 어, 튕기긴 해요. 근데 이걸 성작으로 바꾸면 예, 이지랄이 되죠. 그래서 어, 일반탄 상대로는 그나마 약간의 내성이 있기는 한데 성작을 쓰는 상대면요 포방패 말고 막을 수가 없어요. 음.
자, 그리고 기동력 부분은 추중비 이십 정도 나오고요. 최고속도 육십오에 후진 이십삼, 차체선에 육십일 도로 나쁘지는 않아요. 기동력은. 대신에 위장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닙니다. 정지시 삼십삼, 기동시 이십오로 그냥 일반 미듐 중에 조금, 조금 낮은 수준. 그리고 시야가 풀 세팅 하면은 뭐 사백칠십사 미터 나온다는데 크게 의미는 없고요. 그러니까 이 탱크는 디피엠은 확실히 높아가지고 장갑이 좀 없는 상대방을 상대할 때는 좋아요. 하지만 장갑이 좀 있는 애들 상대할 때는 답이 안 나옵니다. 그냥 예, 존나게 두드려 맞아야 돼요. 아니 뭐 sprocket을 물어가지고 무한 궤도를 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면은 사실상 좀 힘든 탱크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플레이 스타일은 레오파드랑 비슷하기는 한데 레오보다는 조금 더 일선에 있는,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죠? 음, 근접에서 디피엠 싸움 해도 되고요. 그냥. 근데 장갑이 없어서 최대한 안 맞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최대한. 관통력이 딸리기 때문에 근접에서 싸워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접에서 싸울 때도 야 너한테 나한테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고 장갑이 없다 보니까 최대한 안 맞고 때리는 거를 연습을 해보세요. 일선에서. 그런 방법뿐이 없습니다. 이 녀석은. 탄속은 일반 탄이 천백 미터 초당, 그리고 성형자격탄이 팔백 미터 초당, 고폭이 초당 칠백 미터로 탄속도 느립니다. 총체적 난국이라고 보면 돼요. 탱크 자체가 기동력이랑 약간의 위장력이랑 그리고 디피엠을 빼면은 장점이 거의 없다. 예, 단점이 더 많은 탱크죠. 특히 관통력. 만약에 이 녀석이 관통력만 좀 괜찮았으면은 뭐 일반탄 이백사십팔 밀리미터 뭐 이건 그렇다고 해. 근데 이제 골탄이 성형자격탄인데 삼백 밀리미터 관통이면 좀 너무한 거죠, 이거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게 만약에 삼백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삼백이십만 됐어도 뭐라고 안 하는데 삼백 밀리미터면요, 골탄이 성형자격탄으로 삼백 밀리미터면 이백 포탑을 뚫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백이 포탑이 조금만 돌려도 튕길걸요, 아마 이거. 뭐 아무튼 타보도록 합시다. 저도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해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최대한 hull down이나 라인전 할 때, 음, 엄폐물을 우측에 깨는 게 좋고요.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얄땅구님 어서옵세요 히읗.
아유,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쭈루룩님.
그래서 이 녀석을 타면은 뭔가 나 대신 맞을 아군이 필요해요. 이 탱크는. 내가 맞으면서 딜을 넣기에는 관통력이라는 문제 때문에 너무 어 좀 그래. 그러니까 장전이 빠른 건 알겠는데, 자 여기 차에 좀 들어가자. 그래, 장전이 빨라서 이제 물장들한테는 세거든요, 이렇게. 야, 뭐 맞았냐, 이 호슈 맞았네, 이 친구. 이쓰리 아니면 이 호슈인데 이거 지금. 가자! 숙취를 잡으러 가자. 야! 아니 미쳤. 빵중률, 씨발. 그러니까 방금 옆구리 조준했는데 뭐 어떻게 쳐맞은 건지 모르겠는데 상판 맞고 튕긴 거잖아요, 이거. 포신 도는 것 봐. 와, 소름 돋았네. 방금 뭐지? 보시야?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포신이 돌지? 자, 마오셴. 이거 하부 정확하게 때리는 거 아니면 일반탄으로 안 들어가거든요. 해치도 힘들 텐데 아마. 뭐야 이거. 골탄 합시다 그냥. 안 된다 이거. 자, 골탄은 되네요. 아, 편안. 너 그 옆티 하냐 친구야. 역티를 해, 역티를. 아씨, 이거 많은데.
삼공비가 그래도 싸우기 좋은 라인이에요, 이거는. 애들 다 물장이잖아. 잠수인가? 일사공. 야, 일사공 상판이 확률 관통이라고? 하, 씨발 진짜. 어떻게 일사공 상판이 확률 관통이 또 이거? 오공일 장전이지 임마. 이래봐. <laughs> 얘네 자주 만난다 단체로. 좋았고요. 아휴, 힘들었네. 예, 삼공비 이렇게 싸워야 돼요. 좀 물장인 애들하고. 디피엠은 확실히 되니까. 그러니까 이 녀석이 관통력이 문제면은 관통력을 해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에이스야? 능력자 에이스. 한 육천 딜에 오 킬, 스팟딜 조금 있고 순경 천이백육십칠이네요. 예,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좀 중전차나 단단한 애들 없는 곳,
똥탱도 갓탱으로 만들어 타고 다니시네.
그리고 옆에 나랑 같이 뭐 맞아주거나 대신 맞아줄 수 있는 친구가 있으면 어, 삼공비가 활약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디피엠은 확실하니까 명중이랑 조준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이제 관통력이 문제라 그렇지. 이제 관통력을 해결하는 방법은 최대한 근접해서 싸우고, 원거리가 되면은 이제 관통력이 떨어지니까 좀 물장인 애들하고 싸우는 방법이죠. 최대한. 이것도 유튜브 올라갈 겁니다. 왜냐면 전차 특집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삼공비 특집으로 올라갔겠죠? 아니 새벽에 웬 씨발 자주포를 이렇게 많이 타고 있어 애들이. 아니 너무 많잖아 이거는. 야 잣됐다 이거. 뭔 새끼 이거. 야 블라인드 오지게 쏠 거야 임마. 나와 거기서. 맞은 거 같은데? 어? 왜 안 터지지? 씨. 통구이 저거 뭐야? 이 새끼 왜 걸레가 돼 있어? <laughs> 근데 내 거 다 맞았으면 진작에 죽었는데 그냥 뭐 개도 없었던나 본데? 일반탄 쏜 거? 얘 왜 일로 들어오냐 얘는? 아 너가 여기 등대 자리를 먹겠다. 바본가? 스팟 좀 지우고.
뭐야 이거 바우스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먹으러 가자. 골탄으로 바꾸고. 안돼. 야, 남겨. 천딜만 먹자. 천딜만. 아, 안돼. 안돼. 어, 어, 야, 잠깐만. 함정이다. 잠깐만. 어, 많은데? 그 와중에 프로젝트 중앙으로 들어와. 덩치들 사이에 껴있는 삼공비. 아씨, 미쳤다. 야, 뭐 올라오잖아. 뭐 올라오잖아. 뭐야 이거 뭐야? 세상에 씨. 살려줘. 오! 아우, 수고. 어디 맞, 포방패 맞네, 포방패. 야이백 성작이었는데 포방패로 씹었어요. 포방패 아니고 다 뚫리거든, 야이백 맞으면은. 성작이라 포방패로 씹었다, 풍작이라. 어. 한 입만 하러 가볼까?
아유, 아, 핑, 씨, 잠깐만. 음, 포방패가 열일했죠, 이거는. 십, 자주포, 씨. 잘 막았죠, 그래도. 아우, 일 급. 좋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삼공비 그래도 쓸만하잖아요. 디피엠이 우선 되니까. 상대방 빵딜 다섯 명. 맞다, 떼백라이트 얼마나 맞았지? 두 대뿐이 안 맞았네. 그니까 블라 쏜 거 중에 두 발 맞았네요, 두 발. 어. 좋습니다. 하나는 완전 저격용이잖아. 어우, 맛있어.
이건 그냥 두드리겠습니다.
아유, 노병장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삼공비 <laughs> 특집 신청하신 분이죠. 이렇게 보고 있어야겠다. 지나갈 때 보일 텐데. 그죠? 카나몬도 지나갈 테고 밥. 아, 이건 왜? 아니 왜? 아니 왜 안 보였냐 이거? 어, 개웃기네. 그러니까 이 거리에서 수풀이 없는데 안 보였다고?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에반데 에바. 에바 참치요 이거는.
어우씨, 뭐야 이게. 야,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아, 빵중률 씨발 이러면 안 된다고 지금 여기서. 빵중률. 억씨, 참. 아, 바게트, 바게트, 바게트. 아니, 아까 그 처리 안 됐나? 뚜시에. 이 새끼 잡아라, 튄다. 내가 더 빠를걸, 장전.
벽공 포방패 열심히 일하네. <laughs> 어때요 여러분들? 삼공비 참 쉽죠? 일 급이네. 일 급의 능력자 육천이백삼십삼 딜에 사 킬. 어, 저격해서 얻은 딜이 좀 있어가지고 경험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어찌됐든 간에 이겼네요. 그러니까 삼공비가 단점이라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관통력이랑 뭐 장갑? 그러면은 그 단점을 상쇄시킬 수 있는 전장을 선택을 하면 돼요. 우선 관통력 문제가 있으니까 원거리에서 싸우지 말 것이랑, 그리고 단단한 적 상대로 하지 말 것. 음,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장갑이 나도 없으니까 상대방도 장갑 없는 애랑 싸우면 돼요. 중형 라인 가라 이거죠. 아니면 헤비 라인의 측면을 노리던가 중형 라인 가라 이거잖아요. 근데 그래도 이제 중형 중에서도 단단한 놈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많으면 상대방 픽에 중형 라인도 피해야죠. 그죠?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면 됩니다. 아니면 따라가면 돼. 아군 상대방에도 뭐 단단한 중형들이 있는데 대신에 아군에도 중형이 그런 단단한 애가 있으면은 같이 따라가세요. 그리고 디피엠 지원을 해주면 돼요. 방금 맵 같은 경우는 그냥 맵 중앙에서 계속 이곳저곳 찌른 거잖아요. 거리 한 삼백 미터 정도, 사백, 삼사백 이내로 되니까 디피엠 활용을 잘 하시면 돼요. 똥이긴 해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 탱크는.